안녕하세요, 빈사마입니다. 오늘은 할로윈 메이크업 두 번째인 처키의 신부 티파니 메이크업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Go go! 먼저 촉촉한 베이스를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파운데이션을 바로 발라줄게요. 눈썹 위주로 하얗게 발라줬어요. 한 톤 밝은 컨실러로 나머지 잡티를 가려주고 하이라이팅을 줄게요. 그리고 인형의 비현실적인 피부 표현을 위해 파우더로 얼굴을 매트하게 잡아줄게요. 브로우 차례입니다. 진갈색 아이브로우로 아치형의 눈썹을 잡아줄게요. 좀 더 얇고 높게 그릴걸 조금 아쉽네요. 아까 사용했던 컨실러로 눈썹 정리를 해줄게요. 쉐딩 차례입니다. 평소보다 진하게 쉐딩을 넣어줄게요. 이마도 빠방 넣어줄게요. 그리고 브론저를 사선으로 블러셔처럼 칠해줄게요. 코 쉐딩도 평소보다 더 진하게 아이 홀을 확실히 잡아주면서 해줄게요. 가루 날림 보이시나요? 애교살도 진하게 해줄게요. 아이 메이크업 차례입니다. 이 두 섀도우를 섞어서 아이 홀 전체에 발라줄게요. 이 단계는 통통한 브러쉬로 하는 걸 추천드려요. 언더도 발라줄게요.
고동색의 섀도우를 다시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둘이 섞이게 되어 자연스럽게 티파니의 눈덩이가 표현이 돼요. 그리고 블랙 섀도우로 눈 뒤와 앞에 더 진한 음영감을 넣어줄게요. 아이라이너는 블랙 젤 라이너로 점막 부분을 채운 후 꼬리는 길고 높게 그려줬어요. 언더 점막도 꼼꼼히 채워줄게요. 그리고 연보라 펄감이 있는 제품으로 눈두덩이를 한 번 더 칠해줄게요. 뷰러를 꼼꼼히 해줄게요. 그리고 정말 무게감이 있어 보이는 속눈썹을 꼬리가 살짝 올라간 느낌으로 붙여줬어요. 언더 속눈썹도 붙여줬어요. 하이라이터는 리퀴드 하이라이터를 사용했어요. 샘플로 받아서 처음 사용해보는데 진짜 괜찮더라고요. 블러셔는 퍼플기가 도는 컬러를 볼에 톡톡만 찍어줄게요. 속눈썹이 어느 정도 마른 것 같아서 블랙 마스카라를 발라줄게요. 립 차례입니다. 립은 이 두 컬러로 연출해볼 건데요. 먼저 딥한 버건디 컬러의 립을 립 브러쉬로 발라줄게요. 입술 상과 입술 꼬리를 올려서 티파니의 입술을 표현했어요.
그리고 블랙 컬러의 립으로 좀 더 딥한 립을 표현했어요. 가장 하이라이트인 티파니의 코밑점입니다. 진갈색의 라인으로 한번 꾹 찍고 리퀴드 라이너로 한 번 더 터치해줬어요. 볼의 보조개와 인중의 깊이, 그리고 팔자주름도 마지막으로 표현해줬어요. 그럼 메이크업 완성! 네, 이렇게 티파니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어요. 매우 스모키한 메이크업이죠? 가발이 있었다면 더더욱 비슷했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인스타 팔로우 한번 부탁드려요. 그럼 빠이롱! 뿅!